거짓말 안 하고 내 앞에 보급 떨어져서 어금어금.
하. 165에서 자기장 밖에서 뛰어오는 중.
어, 215에도 있어. 그, 저 SW 빨간 집 있지? 저기에 지금 3명 있었어, 3명. 그쪽 보고 있어. 지금 140방에 이거 연기 나는 거 뭐지?
완전 가운데네. 하, 보급 개 이쁘네. 어디 있었다고 현아야? 너 말한 거?
내기 저 빨간 집 있지? 저기 있다. 빨간 집, 아, 어, 왼쪽 215.
빨간 집? 방위로 말해주세요.
왼쪽 집에 있었어.
아,
있다.
내 쪽에서 각 잘 안 나온다.
도망감. 오른쪽 방, 그 오른쪽 체육관에도 있다. 뛴다. 이쪽 방향으로 뛴다.
확인 확인. 들리네 쟤. 아, 아깝다.
아, 오늘 너무 못 맞추는구나.
아, 아깝다. 한 대.
싸운다, 쟤. 그, 내 기준 140방향에 연기 났었거든, 차? 근데 차 소리는 안 들렸는데?
그거 봤어.
아까 그 오토바이인가? 아, 여기 삼, 어.
이거 우리 긴 집에 사람 붙었으면 모른다. 소리 못 듣고 있어서.
동남아 여기 삼뚝 있어.
이거 챙기러 갈게.
이 보급에. 싸운다, 쟤네.
하, 오, 미쳤네.
일어서야 돼. 일어서야지 먹어짐.
아, 일어서야 돼?
<laughs>
어, 여기 아늑하긴 하다 뭔가. 어, 사운드 85.
어, 확인. 붙을게.
10도에도 들리고. 이거는 내가 볼게. 안전한 장소에서 계속 커버하자.
오케이.
아, 능선 밑이라서 아예 안 보여. 완전 능선 밑이야 이거.
하나 짤.
5도에서 버기 타고 붙고 있고 한 팀.
오케이.
입만했나 보다. 딱. 우리 딱 좋다.
S에 한 마리.
S? 확인.
내가 좀 높아서 보여 지금.
잘못 봤구나.
아, 가만히 있질 않아. 대가리 쏘고 싶은데.
내 쪽에서 근데 잘 안 보여.
알아서 다 싸워준다.
그러니까. S 확인. 올라왔어. 내 기준 185 방향에 저 밀집 뒤.
나 이제 안 보여 집 때문에.
오케이. 두 명이다. 누나 170, 그러니까 밀집 방향이고 170 방향이 하나. 능선 아래야, 내 바로.
170 방향. 아, 170 확인. 제 대가리 없네. 저기 두 마리. 내 60쪽에 총소리 났으니까 둘, 둘, 하나. 위치 끝났어 그러면은.
오케이.
65쪽 능선 밑에 소리 하나 들렸거든? 쟤네 둘이랑 여기 하나가 끝이야. 그거 둘만 주시하셈. 나 이쪽 하나 볼게 그럼.
오케이. 근데 이쪽에서 그 뭐지? 내 기준 이 방향으로 넘어오는 건 안 보여.
Full boosting 해야 되겠다.
오케이. 쟤 안 들어올 거야? 아, 쟤 원 아닌가 보구나.
이제 슬슬 보여야 되는데 안 올라오니? 올라왔지? 아, 쟤 애답이다.
위치 어디야?
이쪽에 있어. 이쪽 능선에 있어. 제가 혼자거든 일단.
오케이. 닦아야겠네 저거.
나 봤다. 넘어오는 거 봤어 얘.
오케이.
오, 개잘 쏴.
에피.
미쳤네.
뭔데 애답을 씨발. 바로 회복해야겠네.
애답 진짜 잘 쏜다 쟤.
와, 갑바 깨졌다.
쟤네들은 쟤도 없겠지.
푸시오네. 능선 아래서 회복만 할게.
얘네 그 보급 쪽까지 붙었어 지금.
오케이. 나 갑바만 챙길게. 갑바.
한 마리 기절.
아, 나 머리 맞았다. 아, 바로 앞인데? 한 대 맞췄거든? 오케이.